아니 그 젊은 여자 도망갔다고?
네.
이야, 뭐 여우 같은 게 말이야.
미영이 어디 갔어? 어? 미영이 어디 갔어? 아유, 아우나, 아우, 내 돈!
이번 물건은 나쁜 편은 아니네요.
언제 우리 물건 유행이 됐던 적 있나?
누가 뭐래요? 사장님이야 귤 나올 때 오렌지 만드는 분이라는 거 잘 알고 있죠. 물건 합계가 얼마더라?
이번에 220하고 그다음에 80, 뭐 300인데.
300이요?
미영이나 제때제때 돈을 줘서 참 장사하기 편해. 잘 있어?
예, 안녕하세요.
어유, 안녕하십니까. 김 여사님 오늘 예금은 얼마나 하실 겁니까?
요즘은 통 장사도 안 되고 이거밖에 못하겠어요. 한번 세보세요.
아, 예. 1,000만 원 맞죠?
네.
네, 김 여사님 앞으로 입금시켜드리겠습니다.
아, 미영이 지금 내가 급해서 그러는데 2천만 원만 좀 빨리 좀 해줘. 응?
잠깐만요. 여보세요? 김 사장님? 저 미영인데요. 지금 당장 2천만 원만 구할 수 있을까요? 그래요? 감사합니다.
아유, 고마워.
아줌마 걱정하지 마세요.
아유, 고마워.
제가
응, 고마워. 아유.
김명희라는 여자는 장안에서는 다 알지만 재벌가라 알고 있었어요. 저가 듣는 견해로는 어떤 사람이 개를 살라고 그러니까 김미영이 오야 보증을 세워야 개를 태주겠다 소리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서주겠다 하니까 나는 못 믿는다 이거야. 김명희가 꼭 서야만 태워주겠다. 그런 정도로 신임을 얻고 해나간 사람이에요.
김명인 평소에 어떻게 행동을 했길래 그렇게 신용을 얻었나요?
그래서 저는 보통 여기 오면 11시, 12시에 나오거든요. 호주머니에 몇백만 원은 항상 들어있어요. 100만 원짜리 수표, 뭐 10만 원짜리 수표 이렇게 양쪽에 주머니가 뿜어돼요. 그러면 여기 상업은행인가 무슨 은행에서 한번 돌고 있어요. 그러면은 최하 돈 5, 600 아니면 돈 1,000만 원씩 예금을 착착 넣습니다. 저 보는데.
무슨 돈 한 1,000만 원, 2천만 원이 모자랄 때 전화를 해요, 그 자리에서. 그러면 누가 바로 통장에다 넣어줘요. 그 금세 한 두세 시간이면은 1,000만 원, 2천만 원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있었다고 보죠.
아, 시원하다. 아, 요즘 왜 이렇게 장사가 안 되지?
물건 하실 때 돈은 어떤 방법으로 마련하세요?
어떡하긴 다 딸락빈 내서 하지.
장사한 돈 이제 하기도 바빠.
우리 낙찰계 한번 해보는 거 어때요?
낙찰계 돈 많고 튼튼한 왕주가 있어야지.
그럼 제가 계주 한번 돼볼까요?
그 낙찰계를 왜 하게 되셨어요?
저희 같은 경우는 <laughs> 없어서 목돈을 만들기 위해서 했죠.
은행 같은 데 가서 융자 받으실 생각은 한 번도 안 해보셨어요?
감히 꿈도 못 꿨죠.
왜요?
<laughs> 글쎄, 우리는 이렇게 가게들이 조그마하지만 그런 많은 돈을 융통할 수가 없어요.
은행은 안 해요.
알지도 못하니까. 그리고 옆에 있는 미영이가 또 말만 하면 이렇게 얻어주고 또 잘 이렇게 빌려주기도 하고 그랬으니까 거기다 믿고 그렇게 한 거죠.
김미영 씨한테 어떤 계를 들으셨습니까?
저는 5,200짜리 하고요. 1억짜리 하고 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몇 번 부셨어요?
1억짜리는 14번 부었고 5,000짜리는 이제 3번에 부었는데.
네. 자, 조용조용히 하세요. 앞에 있는 종이에 이자를 쓰세요. 제일 높은 이자를 쓰는 분이 낙찰되는 겁니다.
급한 사람이 알아서 써내는 거지 뭐.
자, 다 적으셨으면 앞으로 넘기세요. 오늘 낙찰에 임하신 분들 모두 탈 수 있으면 좋겠지만 잘 아시다시피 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낙찰가를 본 결과 자, 진정들 하시고 오늘의 낙찰은 최고이자 80만 원을 써낸 1호가 되겠습니다.
5,200짜리 같은 경우는 한 달에 얼마씩을 불입하게 되나요?
200만 원씩 불입금 월.
200만 원.
예. 그래서 거기서 낙찰을 시켜가지고 뜨는데 처음에 오야는 200만 원을 그냥 먹고
예.
나머지 사람 낙찰을 뛰거든요.
그 낙찰이 이루어지는 방식은 어떻게 이루어져요?
회원들이 모아가지고 이자를 써냅니다. 이자를 쓰는데 제일 많이 이자를 써내는 사람이 그 개를 타게 돼 있어요. 타게 돼 있는데 이건 단 그 공개적으로 까내놓는 게 아니라 오야 혼자 봅니다. 오야가 예를 들어서 나쁜 맘을 먹으면 석장, 넉장을 꼭 자기가 탈려면은 석장, 넉장을 써갖고도 예를 들어서 8천짜리, 9천짜리, 만짜리, 11,000짜리 써가지고 거기서 해당되는 놈으로 저 혼자 깔 수도 있어요. 아무도 안 보여주니까 저 혼자만 까니까 공개하는 게 아니니까.
계원이 26명이라고 할 때 월 200만 원씩 총 5,200만 원짜리 계입니다. 첫 해는 물론 이것에도 계주가 타갑니다. 두 번째부터 계원들이 가져가는데 이자를 100만 원으로 했을 경우에 모두 100만 원씩 2,800만 원의 계금이 되고 계주와 타간 사람을 제외한 24명이 100만 원씩 내는 겁니다. 세 번째는 이자가 80만 원일 경우에 모두 3,360만 원의 계금이 모이게 됩니다. 이 내역은 120만 원씩 23명 그리고 200만 원씩 3명, 3,360만 원입니다. 네 번째의 이자를 70만 원으로 했을 경우에 금액은 3,360만 원, 3,660만 원, 130만 원 22명 그리고 200만 원씩 4명이 내는 돈입니다. 마지막 26번째는 모두 5,200만 원이 모이게 됩니다. 마지막 타는 계원은 이 5,200만 원을 개돈으로 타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이 사장님 이자 60에 낙찰되었습니다. 3,500만 원이에요. 자, 준비하신 돈을 내세요.
이 사장? 이 사장이 누구야?
아, 그런 거 알면 뭐해. 아, 그나저나 큰일 났네. 이번엔 내가 꼭 탔어야 되는 건데.
아, 다음에 꼭 태워드릴 테니까 빨리빨리 돈들 내세요. 빨리 내요.
그 한 계에서 그 계원들끼리는 서로 다 압니까? 누가 이 계를 들었는지?
오야만 정확하게 알죠. 저도 개원이지만 몰라요. 이 개 맹단이 돌리기는 돌리지만 누가 가서 확인해보는 사람도 없고 개 오야 주주랍니다. 개 오야가 도망가면 그 개는 깨져버려요. 언제 내가 개돈, 너 나 개돈 태워줬냐고 하면 말할 말도 없고 개돈 가져갔는지 안 가져갔는지 몰라요. 이게 단 이 개는 오야 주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오야 한 사람일 겁니다.
그 뭐 갯돈을 낼 때 아무런 그 증거 자료가 없습니까?
없습니다. 그건 뭐 도장 받아주고 뭐 얼마 받아갔다는 것도 없고 돈 받아가면 그만이고
아니 그 낙찰가를 쓸 때 그 계원들은 누가 얼마를 썼는지 전혀 볼 수 없습니까?
못 보죠. 오야 혼자만 알죠.
보여달라 그런 적도 없습니까?
그러지도 않죠. 그렇게 못 믿었고 그렇게 이 아다시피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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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아줌마 여기에요. 앉으세요.
어, 왔어? 아니, 오늘 갯날인데 왜 나를 따로 만나자 그랬니?
아줌마, 다음번에 꼭 태워줄 테니까 아줌마 이름 좀 빌려주라.
내 이름을? 아니, 내 이름은 왜?
아이, 뭐 심각한 건 아니고 다음부터 아줌마가 돈 필요하다면 내가 아줌마한테만 꼭 그렇게 해줄게. 이번만 좀 해주라.
미영이가 우리 갯날이었었어요, 그날이. 근데 다방으로 올라오라 이래가지고 갔더니 사람들도 없고 앉아서 언니가 개를 탔다고만 이야기를 해달래요. 그래서 왜 나는 타지 않았는데 그러니까 하여튼 이름만 좀 빌려달라고 그래서 저는 무의식 중에 그럼 그렇게 해 하고 놨는데 제가 공개적으로 제가 탔다고 명단에 나왔어요. 근데 저는 그 돈을 보지도 않았고 만져보지도 않았고 미영이가 다 이렇게 한 건데 그거로 인해서 저는 참 모든 그냥 손님들한테고 사람들한테고 시달림을 많이.
세상에 나는 개를 안 탔는데 탄 거로 돼 있어요.
아, 내 거 내고 날 타고 도망갔다니까.
어디 봅시다.
세상에 여기
아니, 이 사람은 이건 누구야? 개군단 여기 이름에 올라 있잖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도대체?
지인 어떻게 됐어?
만난 게 김미영 씨를 만난 게 어디서 언제 만나신 거죠?
8월 6일 날이요.
작년?
작년 8월 6일.
어디에서?
원주에서 만났죠.
뭐라고 계시던가요?
거기서 뭐 장사를 하고 있었어요.
무슨 장사요?
그리고 지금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걔가 현재는 머리가 굉장히 길어요. 그때 갈 때는 아주 쇼카트를 짧게 확 쳤거든요.
왜 개를 깨고 도망가게 됐다고 그러던가요?
이 얘기가요. 그러니까 앞에 거 맞고 뒤에 거 막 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이게 눈땡이 좀 커지고 감당을 못 하겠으니까.
월세에서 전세로 옮기려고 낙찰계에 가입했던 서민들. 은행으로부터의 대출은 신용이 아니라 주로 담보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담보 제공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서민들은 자금이 필요할 때에 제도금융기관보다는 낙찰계와 같은 사금융을 찾는다는 것입니다.
낙찰계가 문제가 되는 것은 낙찰계의 계원들, 우선 가장 처음에 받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저가의 낙찰을 보기 때문에 자금 사정이 급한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목돈을 만진 다음에 계금을 정확하게 불입을 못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그 부족한 계금을 계주가 메꾸게 되고, 그 계주는 그걸 메꾸기 위해서 다른 데서 사채를 끌어들이거나 또 다른 계를 조직해서 꺾기를 통해서 계금을 메꿔넣게 됩니다.
근본적으로 금융의 속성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안정성, 두 번째로 수익성, 세 번째로 편의성, 이 세 가지를 우리가 따져볼 수 있는데요. 이 계라고 하는 거는 수익성 혹은 편의성에 있어서는 다른 여타 수단보다는 상당히 강점이 있을 수 있겠으나 금융의 가장 기본적인 속성인 안정성을 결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 계를 모으는 계주라든가 그 주체되는 그런 그 사람들의 신용관계 이런 것이 보장이 되어 있지 않는 상태에서 계를 할 때는 근본적인 문제점을 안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왜 계를 하는가? 도표로 잠시 살펴보면 서민들이 저축수단으로서 계를 이용하는 비율은 80년대에 70%에서 92년도에는 13%로 떨어졌습니다. 그러나 서민들의 주요 저축수단으로서 계는 여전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서민들이 위험 부담을 안고서라도 필요한 때에 목돈을 쓸 수 있다는 편리함에 있습니다.
사실 계라는 건 없는 사람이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은행에 가서 대출을 받을래도 단돈 1,000만 원이라도 받으려면은 우선 조그만 적금이라도 들어라 하면은 없는 사람은 그러면은 적금 들고 이자하고 플러스해서 나간 걸 이제 생각하고 한 몇 개월이라도 붙는다고요. 그러면은 다시 이제 한 4개월 있다가 그러면 이렇게 한 4개월 부었으니까 단돈 1,000만 원이라도 해달라 하면은 보증인을 2명을 쓰라는 등, 부동산이 있으면 부동산에 대한 뭐 그런 거를 제시를 해야 된다는 등. 그렇다 그러면은 사람이 없는 사람들도 자존심이 있지. 그러면 안 해주면 말지. 은행 가서 은행장한테 싹 뭐 붙잡고 늘어질 수도 없는 거고. 그러니까는 계를 하는 거지요.
되는 사실 어떤 은행 거래가 없으면은 선뜻 자금을 지원해 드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못 된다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그거는? 그건 이제 자금이라는 게 제한되게 운영하기 때문에 어차피 그 대출을 원하는 분들이 많고 은행에서 대출을 지원해 드릴 수 있는 자원이 한정돼 있기 때문에 어떤 순위가 정해지겠죠. 아무래도 한정된 자금을 가지고 많은 사람이 원할 경우에 순위를 정하다 보니까 우선 은행하고 거래와 기여도를 평가해서 이제 순위가 정해집니다. A등급이면은 3천만 원까지 되고 B등급이면 2천만 원, C등급이면 1천만 원까지 무보증 신용이 가능합니다. D등급이면 500만 원까지 가능하죠.
이처럼 자금의 안정적 확보를 위해서 은행에서는 직업과 직위에 따라서 500만 원에서 3천만 원까지의 보증 없는 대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필요한 서민들에게는 이 같은 혜택이 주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어느 나라든지 사금융 형태라고 하는 것은 일부 남아 있습니다. 개인적인 친목에 의해서 또는 편리함에 의해서 남아 있는데, 특히 저희 나라 같은 경우에 아직 그런 부분이 상당히 있을 수 있는 것은 금융이 충분히 그 서민들이 필요로 하는 금융 수요를 갖다 충족시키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자금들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 금융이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스스로 그런 것을 위험을 무릅쓰고 만드는 그러한 것이 되죠. 그래서 결국에서 금융이 좀 더 발전을 하고, 그리고 서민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금융기관들이 서민금융에 특화하면서 발전을 하면은 자연스럽게 그런 것은 소멸해 나갈 겁니다.